스캔안 나왔네? 클래식안 나왔어? 아 태조만 나왔다고. 사야지 바로 사야지. 나왔어요 c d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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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. 시리킬러스. <laughs> What the fuck? <laughs> 목이야 근데 우리 한번 할때 됐어 진짜. 본기? 오케이 와 w o 야 드디어 o y 야이 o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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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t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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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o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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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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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o u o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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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o y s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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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로? 니好우 송대? 헬로 헬로 아.. 아.. 이코 아이코 스모크 와이 와이 와이! 고플레이 테호 소굿, 브로! 아이코 스모크 아이코 스모크 게임을 찾았습니다 게임을 찾 소모맨? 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명 남았다 아, 어디고? 아 아, 크랙 한번 노려봐? 크랙? 어, 예. w 한번노 w 봐 그래 w h a 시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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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

Sorry! Ah, she's Ah, I'll OP. Skill. Why cool time? 3-8. 3-8. 4-8. Oh, yeah. Oh, 3-6. 3 my skin. Oh, what the fuck? Go, go. Go, go. Oh, 2-8. 2-8. 아, 네, 아, 네. What the fuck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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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you, you, you guys, I think, no take, Amen. Okay? i e uh, t o o i n g Oh, the o t 아, 디면안 돼, 뛰 나이, 디면뛰 아씨바, 죄송해, 죄송이 쓰리바이, 민족이 다 아씨바, 내가 분투 나왔다. 나 죽었겠지? 플레이. 살았어, 죄리해리 I'm 어, 어. a i n g 어, 보이네, 보이네, 태조이네, 태조이네. 이나살았다 이걸? 소리 들려서 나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살아있네, 나이스

mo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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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 lo nice nice How much you can No, no, no. 아왜왜왜 왜. 왜, 왜, 왜? <웃음> 수비티, 수비티. <웃음> 아, 티 아, 는 야, 얘네멤버 맞냐 이거? 스타비마가마 아니, 그 상황에서 멘 위에 있는 나? 야, 근데 야 이거는 진짜 존나 서프한데이